무인기 침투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시라고 들었.
군 현역 장교 녹음 파일을
평양까지 무인기를 보내서 저 정도 하려면은 대통령 지시가 없으면은
브이아이피랑 장관이 북한 발표하고 박수치며 좋아했.
수백만의 국민이 죽거나 다치고 민주주의와 경제 기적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는 전쟁 유발.
추락 위험성을 알고도 무리하게 북한에 보내
그걸 개조해서 꼬리 부분에 피라통을 달았다라는 거는 추락의 가능성을 높이는
이적행위가 아니고 무엇입니까? 북한을 지나치게 자극하는 아파치 헬기 및
우리 한번 쏴볼래라는 의도로
십이삼 계엄 직전인 지난해 십일월 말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북한 대사관과 접촉하기 위해 수첩에는 비공식 방법, 무엇을 내어줄 것인가, 접촉 시 보안 대책은 이라는 대목이 북한과 접촉할 구체적 구상을 했다. 외환죄는 미수범도 처벌하고 예비 음모만 해도 처벌합니다.
아까 이적죄로도 이거 무기 삼 년 이상이니까 처벌해야 되는 거고,
결정적이고 좀 심각한 범죄 사안들에 대한 규명이 좀 필요하다.
외환죄 수사, 여기에 특검의 성패가.